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영어 단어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말과 연관된 소리가 있는지 주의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Certify, certify. Claim, claim. Declaim, declaim. Clamp, clamp. Clasp, clasp. Cleat, cleat. Clew, clew. Manacle, manacle. Obstacle, obstacle.
오늘부터 걸다 하는 뜻이 있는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certify. Certify는 증명하다, 인정하다, 보증하다 등의 뜻이 있습니다. 사전에는 이 말이 인도 유럽 공통기어 어근 크레이에서 파생되었으며 가려내다, 구별하다 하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보증한다는 certify의 의미로 볼 때 크레이는 걸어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우리말 걸다에는 목숨 또는 명예를 담보로 삼거나 희생할 각오를 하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사전적 의미와는 어감이 약간 다르기는 하지만 certify의 어두 C음을 기역으로 하여 걸었다, 걸었디 하고 읽으면 어떤 사물이나 사람에 대해서 단체나 조직의 이름과 명예를 걸고 틀림없음을 인정해준다는 보증의 의미를 잘 설명해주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 claim. Claim은 고소하다, 요구하다, 청구하다, 관심을 끌다 또는 무역에서 claim을 걸다, 공언하다, 또 사실에 대한 주장, 단정, 확언 등 많은 뜻이 있습니다. 어원사전에는 이 말이 외치다, 소리치다, 선포하다 하는 뜻을 가진 라틴어 clamere에서 왔으며 어, 이는 인도 유럽 공통기어 어근으로 소리친다는 뜻의 켈리를 어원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말에도 걸리, 걸어, 끌어, 걸어 하는 소리와 의미를 갖고 있으며 라틴어 clamere 역시 끌어매어, 끌어매어 하는 소리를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claim을 걸음, 걸림 하고 읽으면 고소한다는 뜻과 claim을 건다는 의미를 나타내며 끌음 하고 읽으면 관심을 끈다는 뜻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럼 하고 강하게 말하면 말할 것도 없이 당연하다는 뜻으로 공언, 단정, 확언하는 의미를 잘 나타냅니다.
이와 같이 claim은 서로 상이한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하나의 알파벳으로 유사한 소리와 다양한 의미를 표현한 동음이의어가 아닌 동자이의어, 즉 글자는 같은데 소리와 뜻이 다른 경우가 아닌가 나름대로 생각해 봅니다. 다음은 declaim. Declaim은 변론하다, 열변을 토하다, 남에게 열변으로 공격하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de는 완전히, 상세히 등 강조하는 뜻을 가진 접두어로 쓰였으며 강조하는 우리말 더 하는 말을 나타낸 것으로 보입니다. Claim은 걸음 하고 읽으면 즉 더 심한 말로 싸움을 거는 장면이 연상되는 말입니다. 그 다음 clamp. Clamp는 꺽쇠나 쥐임새로 걸어서 고정시키거나 죄는 것을 말하며 그물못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물이라는 말은 두 물건 사이를 벌어지지 못하게 연결하는 일을 뜻한다고 합니다. 어, 영어 어원 사전을 보면 천삼백 년경에 사용되던 중세 네덜란드어 clamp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이것은 게르만조어 klemmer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또 중세 네덜란드어와 덴마크어인 klemmer 등 여러 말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설명하는데 특히 사례로 든 klemmer는 걸음매 하는 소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clamp는 걸음 하는 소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 양쪽을 걸어매어서 조이는 잼새나 그물못을 잘 설명하는 말입니다. 다음 clasp. Clasp은 걸쇠로 걸다, 걸쇠를 단다는 의미의 동사로 영어 어원 사전을 보면 천삼백 년대 걸쇠 또는 갈고리를 의미하는 claps의 철자 순서가 바뀐 clasp을 그 어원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철자 변경 전 claps는 철자 그대로 읽어보면 걸어부스, 끌어부스 하고 읽을 수 있습니다. 즉 우리말 걸었어 하는 소리가 보이며 끌었어 하고 읽으면 끌어안고 포옹한다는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 cleat. Cleat는 쐐기를 붙이다, 밧줄걸이에 감아 맨다는 뜻이 있으며 밧줄걸이, 쐐기, 마개 이런 명사로도 씁니다. 어원사전에는 이 말이 천삼백 년경 쐐기의 뜻이 있는 cleat 또는 영어 덩어리의 뜻을 가진 cleat에서 유래되었으며 단단한 덩어리의 뜻을 가진 서게르만어 klaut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도 잘 보면 철자가 약간 달라지긴 했지만 우리말 걸렸다, 걸었다 또는 사투리 걸리다 하는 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투리가 더 정확한 발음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cleat의 cle는 걸어, 걸려, 걸리, 끌어, 끌러, 끌리 또는 꾸리 하고 다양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Cleat를 걸었다, 걸렸다, 걸리다 하고 읽으면 밧줄걸이에 감아 맨다는 뜻과 잘 어울리게 됩니다. 다음은 clew. Clew는 실을 감다, 돛을 활대에 걸어서 끌어올린다는 뜻이 있고 명사로는 실꾸리나 해먹을 달아매는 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원사전에 보면 이 말이 집합체로 모으다, 응집하다 하는 뜻을 가진 인도 유럽 공통기어 어근 그루에서 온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어두 자음이 지음으로 바뀌었을 뿐 걸어, 끌어 하고 읽을 수 있는 말로 보입니다. 즉 clew를 걸어, 거리 하고 읽으면 거는 줄을 뜻하고 끌어 하고 읽으면 돛을 위로 끌어올리는 행위를 설명하는 말이 됩니다. 또 꾸리 하고 읽으면 실꾸리를 잘 나타내겠습니다. 꾸리와 실꾸리는 각각 독립적으로 쓸 수 있으며 같은 의미로도 쓴다는 것을 국어사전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manacle. Manacle은 수갑을 채운다는 뜻이 있으며 어원사전에서는 이 말이 손을 뜻하는 manus에서 왔으며 이 manus 역시 손을 뜻하는 인도 유럽 공통기어 어근인 man에서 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손이 잡고 만지고 건드리고 하는 기능이 있는 것으로 보면 이 man은 손으로 만지다 할 때 어근 man으로 손을 의미하며 on은 어디에, 그 다음 cle은 걸어 하고 읽을 수 있습니다. 만, 즉 손에 수갑을 걸어 채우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만이 독립적으로 쓰이는 사례는 찾기 어려우나 만지다 할 때처럼 손을 의미하는 것은 분명하며 영어 단어 manual, manage 등에서 보이는 man 역시 손과 관련된 말이 분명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obstacle, obstacle은 이전에 가리다 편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장애물, 방해물 등을 말하며 이것들은 어, 앞을 가로막아서 걸리적거리는 것을 말합니다. 어원사전에서는 앞에 서다, 막다, 방해하다, 좌절시키다 하는 뜻의 라틴어 tear에서 유래했으며 앞에, 반대로 하는 뜻의 op과 서다 하는 뜻을 가진 라틴어 stare에서 유래했으며 또 이 말은 서다 하는 뜻을 가진 인도 유럽 공통기호 어근 sta에서 유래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Obstacle을 다시 보면 op은 앞, 앞에, star는 서다, 섰다, 끝에 cle은 걸어, 걸려, 가리, 가려 하고 읽을 수 있습니다. 앞에 서서 걸어 넘어지게 하거나 또는 앞에 서서 시야를 가려서 보이지 않게 하는 장애물이나 방해물을 잘 설명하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말 걸다 하는 말과 관련된 여러 가지 영어 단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른 것도 보고 싶으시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